네,
인사위원회 취소시키시죠.
그건 안 되겠고요.
뭐가 진짜 문제인지 정말 모르시는 겁니까? 홍보실이 뒤집어 쓸 일이 아니잖아요.
아니, 이건 홍보실이 책임져야 할 문제입니다. 애들뿐만 아니라 당신까지. 아니, 도대체 회사가 자선단체도 아니고, 어? 당신을 언제까지 봐줘야 하는 거야? 당신이 무능한 걸 왜 참아줘야 하냐고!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이거 제대로 봉합하지 못하면 세용 쓰러집니다. 쓰러져! 그걸 내가 막겠다는 거야. 당신은 여기까지고!
영업팀장 한 명이 진행하기에는 규모가 너무 크다. 윗선이 봐주지 않는 한.
네. 그리고 성분 분석표는
아, 그건 아까 송선태 팀장한테 보고 받았는데 샘플이 달랐다고. 식약처에서 보낸 성분 분석표 중에 세용이 받은 건 문제가 없었다고.
아니요. 같은 샘플입니다. 그 분석표를 준 분도 송선태 팀장이고요.
같은 샘플이라고?
네. 이사님, 제가 구제받기 위해서 이런 의심들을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인사위원회 전까지 뭘 밝혀내거나 풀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제가 이사님한테 이 얘기를 하는 건 이사님은 세용의 다른 상사들처럼 이 얘기를 그냥 넘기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힘이 없다고 포기하지도 않을 거고요. 인사위원회 개최 이후에라도 제대로 조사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 이후에는 내가 없을 수도 있거든, 세용에. 그러니까 조사를 하려면 그 전에 해야 한다는 건데. 계속 생각을 좀 해봤어요. 김 본부장을 엮어준 건 진 실장이고 진 실장으로 가는 길을 열어준 건 송선태 팀장이죠. 그게 이번 프로틴 파우더 비리의 핵심이고 거기서 모든 일이 파생된 거죠.
제가 어떻게 하기를 바라시는 건지, 내부 고발자가 되라는 말씀이십니까? 저 저 그런 인간 경멸하는 사람입니다.
송 팀장님, 같이 침몰하지 마시고 다른 배를 타셔도 됩니다. 이제 세상이 많이 변했고요. 그 정도는 해도 됩니다. 자신의 가치를 이제 세용의 과거가 아니라 세용의 미래에 한번 걸어보시죠. 유재민 대리와 박윤조 대리의 인사위원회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프로틴 파우더 리뉴얼 상품 출시 배경에 관한 건데요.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골프 좋아하시죠?
어?
차도 좋아하셨고 휴양지 리조트도 좋아하셨고 물론 현금도 좋아하셨고.
그만해. 그만해! 부사장님, 저는 세용을 위해 제 인생을 바쳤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 한잔 해야지.
아, 나 선약.
정식으로 사귀기로 한 거야?
응, 그럴까 봐.
그 사람 좋아?
응. 좋아. 좋은 사람이야. 그거면 됐지 뭐.
친구 감정인지 연애 감정인지 어떻게 아냐고.
아, 왜? 친구라도 깊게 좋아할 수 있잖아. 그런 거랑 안 헷갈리냐고, 연애적인 감정이랑.
바보냐? 그게 헷갈리게.
그런가?
아니면 키스하고 싶은지 자고 싶은지 아닌지 상상해봐. 그게 가능한지 아닌지. 그럼 답 딱 나오지.
근데 이제 대표님이라고 안 하면 안 될까요? 호칭이 너무 사무적인데.
사귀는 거였어요? 언제부터?
그럼 오늘부터 사귀시죠. 오늘 1일. 아직 아니에요? 더 기다려야 합니까? 나 이제 못 기다리겠는데.
제가 좀 이기적이죠.
그게 대답인 거죠? 좀 불안한 대답인데. 오늘 집에 가서 울어야 하는 상황이에요, 나?
그럼 오늘부터 1일 합시다.
협상합니까?
아, 뭐 거절하셔도 돼요. 네.
오케이. 제가 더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딜.
R&I 프로젝트 설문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우 여러분의 관심이 세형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네, 다음은 일 성과 중심의 공조와 평가입니다. 1점부터 10점까지 이제 개개인이 표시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향후 도입되었으면 하는 제도들도 이렇게 목록으로 쫙.
예상했던 것보다 굉장히 좋은데요. 고생 많이 했어요.
이거 정말 부사장이 오케이 하겠어?
막을 명분이 없을 텐데요.
부사장이야 그렇다 치고 정수환이는?
이야, 너무 파격적인.
그래도 전략본부장보다는 영업본부장이 낫지 않으시겠어요?
야, 나 커뮤니케이션 본부 1팀이다.
어, 나도.
류 대리님 과장 승진하셨네요? 축하드려요.
야, 진짜 진짜. 야, 축하. 어머, C 대리님도.
송 팀장님 상무님 되시고 커뮤팀 본부장 되셨어. 축하드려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야, 왔다.
Hi, 들어오세요.
축하합니다, 류 과장님.
아, 네.
오면서 얘기 들었습니다. 동창이시라고. 아, 정말 몰랐습니다. 윤조 씨 어렸을 때 어땠어요? 초등학교 5학년 때 서울로 전학 왔다면서요.
뭐 첫 느낌 말하시는 거면 윤조는 저한테 영웅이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힘들 때마다 옆에 윤조가 있었네요. 심지어 제가 다른 사람이랑 헤어져서 힘들어할 때도 그때도 옆에 있어줬네. 미안하다, 윤조야.
너한테 너무 미안하고 고마워.
미안. 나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미안해요. 나 먼저 가볼게요.
아니, 죄송합니다.
괜찮냐?
아니.
미안해요. 저 근데 그 사람한테 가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잊지 못하는 건 사실이니까. 당분간은 일에만 집중하려고요.
저처럼요? 요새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회사가 날로날로 번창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해요.
그럼 우린 이렇게 헤어지는 건가요? 저 아직은 윤조 씨한테 친구하자고는 못합니다. 아직 윤조 씨를 보면 마음이 아프거든요. 근데 이 감정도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 그때 그때 우리 다시 친구합시다.
왜 혼자 나와 있어?
바람 좀 쐬려고.
배 안 고파? 이러다 너까지 쓰러지겠다. 뭐 좀 먹자.
고마워. 할머니 돌아가셨단 말 들었을 때 네가 제일 먼저 생각났어.
잘했어. 내가 차가 있으니까.
차랑 상관없이 넌 나한테 제일 가까운 사람이니까. 그래서 고마워. 그냥 이제 앞으로 고맙다는 말 많이 하려고. 마음에만 담아두지 말고 표현하려고. 할머니한테도 그랬어야 했는데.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말했어야 했는데.
팀장님.
가만 가만 있어봐. 나 생각 좀 정리하게. 내가 잡으면 잡힐 거예요? 아니네. 이미 다 결정했네. 알았어요. 그럼 어쩔 수 없지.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팀장님.
네.